이번에 새로 출시된 BTS 핸드크림이에요. 이 세트를 만나보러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습니다.
오 등이에요. 네.
그러면 구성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패키지 정말 깔끔하죠? 멤버별로 만날 수 있었던 향을 그대로 크림에 옮긴 거라서 향수를 아직 구입을 안 하신 분들이나 다 구입하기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핸드크림으로 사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튜브 타입이고 오십 밀리리터 들어있습니다. 질감 보여드릴게요. 되게 스밈이 좋고 근데 끈적거리지도 않고 향수 향을 그대로 옮겨서 향수랑 똑같아요, 거의. 뭐 크림에서 느껴지는 거랑 스프레이 타입이랑 느껴지는 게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한 향으로 발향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포토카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겹쳐져 있어서 누가 누군지 잘 안 보이죠? 한번 열어볼게요. 진, 홉, 정국, 남준, 슈가, 지민, 태형. 이렇게 일곱 멤버들 다 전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지난번에 향수를 놓쳐서 이번에 갔을 때 향수를 사왔는데요. 아크릴 스탠드 주잖아요. 칠 종을 사면 전체 다 주고 한 종을 사면 랜덤 증정이에요. 누군지 한번 볼까요? 짜잔! 진입니다. 음, 너무 예쁘다 이거. 이것 때문에 제가 다 사는 분들도 봤거든요, 향수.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예쁘네요. 향은 호불호가 다 있어서 백 퍼센트 내 마음에 드는 향이 없을 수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레이어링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. 예를 들면은 이게 지금 남준 향수인데 이 향이 좋은데 다른 향에 비해서 약하다는 평을 듣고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이거랑 이렇게 같이 묶어서 사용을 하면 발향도 좀 더 진하게 되고 지속력도 좀 더 높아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이 향수가 마음에 드는데 뭐 약간의 청량감이 부족하다, 뭐 이렇게 할 경우엔 여기에 다른 향의 핸드크림을 레이어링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마음에 드는 거를 조합을 좀 찾아보는 게 좋은데 제 생각에는 시트러스랑 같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청량감이 생길 것 같고, 아니면 아예 좀 우디하게 베흐를 쓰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레이어링은 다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조합을 찾는 걸 추천해요. 팝업 스토어는 시월 육일까지니까 그 전에 가서 향수도 시향해보시고 핸드크림도 발라보시고 사은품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